하지만 여러 가지 죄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정서적으로 불쾌감을 일으키는 죄가 있습니다. 뭐 흉악하고 죄질이 좋지 않아서 무거운 심판을 받는 범죄도 있죠. 하지만 형량은 작아도, 비록 우리가 지금 이제 법치주의 사회를 살고 있으니까 법의 기준이 중요하잖아요. 그 법의 기준에서 비록 형량은 작아도 작지만 사람들로 하여금 불쾌감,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죄도 있어요. 죄라고 해서 다 똑같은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. 정서적으로 특별히 거부감을 불러일으키는 혐오적인 죄도 있다는 거예요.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성과 관련한 죄입니다. 성범죄가 특별히 혐오감을 불러일으키죠. 오늘 본문에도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정서적으로 거부감을 불러일으키고 혐오스럽게 여겼던 죄가 등장합니다. 그리고 이 죄에 대한 재판이 이제 시작되고 있어요. 본문에 등장하는 이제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은요, 피고인으로서 이제 그 자리에 서게 되었고요. 또 이 여인을 잡아서 끌고 온 서기관과